애플의 아이폰이 AI의 시대 흐름에 뒤처진 사이 삼성 갤럭시가 세계 시장에서 질주하고 있습니다. 혁신이 사라진 애플과 폴더블폰 등 혁신을 계속 적용하며 점유율을 높여가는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 시장에 대변혁이 일어날 조짐인데요. 관련하여 김지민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스톡톡입니다. 오랫동안 뭐랄까 스마트폰 하면 그냥 딱 떠오르는 이름 바로 아이폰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거의 뭐 대명사였죠.
근데 요즘 분위기가 진짜 심상치 않아요. 삼성 갤럭시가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오면서 이거 아이폰 천하가 흔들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술술 나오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런 분석들이 꽤 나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정말 흥미로운 데이터랑 분석이 가득해요. 미국 시장 점유율 변화 이거부터 시작해서 또 요즘 대세인 폴더블폰 경쟁, 그리고 스마트폰의 미래를 좌우할 이 AI 기술 격차, 가격 전략, 심지어는 잘 안 보이는 그 글로벌 공급망이랑 관세 문제까지 정말 여러 각도에서 이 두 거인의 싸움을 파헤치고 있더라고요.
네, 정말 복합적인 요인들에 다 봐야 하는 상황이죠.
청취자분께서도 아마 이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아, 그래서 아이폰 정말 예전 같지 않은 건가? 진짜 갤럭시한테 밀리는 건가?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같이 찾아가 보는 그런 깊이 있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첫 소식부터가 이게 꽤 충격적일 수 있는데요. 애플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미국 시장 있잖아요. 거기서 아이폰 점유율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아, 네. 그 데이터가 나왔죠.
네, 2025년 2분기 자료를 보니까 원래 56%나 차지했던 아이폰 점유율이 글쎄 49%까지 내려왔더라고요.
49%요? 와.
무려 7%포인트가 빠진 건데, 어휴, 이거 진짜 심상치 않은 변화죠.
네, 맞아요. 7%포인트 하락이면 정말 큰 수치예요. 특히 거의 뭐 10년 넘게 미국 시장에서 압도당한 1위였잖아요, 애플이. 꽤 아픈 결과일 수 있죠.
그렇죠. 근데 반대로 삼성 갤럭시는 같은 기간의 점유율이 23%에서 31%로, 그러니까 8%포인트나 확 뛰어올랐어요.
와, 갤럭시는 8%포인트 상승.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네요.
네, 거의 10년 만에 이런 변화가 나타난 거라면 이게 뭔가 확실한 이유가 있겠는데요. 그냥 뭐 잠깐 유행 탄다 이런 건 아닐 테고요.
그렇죠. 여러 가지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이렇게 봐야 해요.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삼성의 폴더블폰, 갤럭시 Z 폴드 7이랑 Z 플립 7의 성공입니다. 이게 기대 이상으로 시장 반응이 아주 뜨거웠거든요.
아, 폴더블 폰이요?
네. 특히 디자인이나 휴대성이 많이 개선되면서 기존 그 바 형태 스마트폰에 좀 싫증을 느끼던 소비자들이 많이 넘어간 것 같아요.
확실히 요즘 제 주변에도 폴더블 쓰는 분들이 부쩍 늘어난 것 같긴 해요. 근데 폴더블 폰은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 그것만으로 점유율이 저렇게 크게 움직였을까요?
아, 그거 좋은 지적이세요.
폴더블폰 자체의 영향도 물론 큰데요. 삼성의 전체적인 가격 전략도 한몫했어요.
가격 전략이요?
네, 최고가 라인인 폴더블폰은 물론이고 또 아주 합리적인 가격대 A 시리즈까지 정말 다양한 가격대의 제품을 갖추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자기 예산이나 필요에 맞춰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훨씬 넓어진 거죠.
하긴 뭐 선택지가 많다는 건 소비자 입장에선 되게 매력적이죠. 애플은 어떤가요? 여전히 좀 비싼 이미지가 강한데.
네, 애플은 이번 아이폰 16 시리즈에서도 여전히 999달러 이상, 우리 돈으로 130만 원이 훌쩍 넘는 그런 프리미엄 모델 중심 정책을 유지하고 있어요.
여전히 비싸군요.
그렇죠. 물론 좀 더 저렴한 모델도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가격대가 높게 형성돼 있고 모델 수도 삼성에 비하면 좀 적어서 선택의 폭이 좁다, 이런 인식이 있죠. 이런 가격 정책의 차이도 점유율 변화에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군요.
특히 그 갤럭시 Z 폴드 7 같은 경우는 이전 모델보다 눈에 띄게 얇고 가벼워졌고 내구성도 좋아졌다는 평가가 많아요. 왜 소셜미디어 같은 데서 막 일부러 떨어뜨리고 접었다 폈다 하는 그런 영상들 화제가 되기도 했잖아요.
아, 네네, 봤어요. 그거 보면서 저래도 되나 <laughs> 싶던데요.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소비자들의 어떤 불안감을 좀 해소해 준 것 같아요. 여기에 뭐 카메라 성능이나 AI 기능까지 개선되면서 사전 예약 때부터 인기가 대단했고 실제 판매량도 보니까 전작보다 50% 이상 늘었다고 하니까 와, 이번엔 삼성이 정말 제대로 일을 낸 거죠.
이야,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삼성이 폴더블폰이라는 새로운 길을 먼저 착착 열고 이제 그 결실을 보고 있는 거군요. 말씀하신 대로 Z 폴드 7이란 플립 7 판매량이 전작 대비 50%나 늘었다니 이건 뭐 정말 대박이라고 할 만한데요.
그렇죠. 특히 Z 플립은 디자인 때문인지 여성분들한테도 인기가 진짜 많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삼성이 거의 5년 넘게 폴더블폰에 계속 투자하면서 기술을 갈고 닦고 또 시장을 만들어 왔잖아요. 이제 그 노력이 슬슬 빛을 발하는 그런 단계에 들어선 거죠.
애플도 뭐 내년 2026년쯤에는 첫 폴더블 아이폰을 내놓을 거다 이런 소문이 파다한데 솔직히 삼성이 그동안 쌓아온 기술이랑 경험을 단번에 따라잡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애플이 폴더블폰을 내놓는다. 이것도 엄청난 뉴스네요. 근데 뭐랄까, 애플이 만들면 또 뭔가 다르지 않을까요? 그 아이폰만의 감성 같은 게 있잖아요.
물론이죠. 애플의 브랜드 파워나 그 iOS 생태계는 절대 무시할 수 없죠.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건 애플의 첫 폴더블 폰조차도 핵심 부품은 삼성에 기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네, 삼성 부품을 쓴다고요?
네. 화면 패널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거의 확실시되고 있고요. 그 접히는 부분의 핵심 기술인 힌지 있잖아요.
그것도 삼성이 쓰는 파인엠텍이라는 회사 기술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어요.
잠깐만요. 그럼 애플이 삼성 부품으로 폴더블 폰을 만든다는 거예요? 아니, 라이벌 회사 부품을 쓰는 게 좀 의외인데요?
그렇죠. 좀 아이러니하죠. 특히 애플이 첫 모델부터 화면에 그 주름이 있잖아요. 그걸 거의 없게 만들려고 엄청 공을 들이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게 사실 삼성이 여러 세대에 걸쳐서 시행착오 겪으면서 개선해온 기술이거든요.
아, 그렇죠.
이걸 애플이 단번에 구현하려면 이미 검증된 삼성 쪽 부품이나 기술을 활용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현실적인 선택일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예상되는 스펙으로는 뭐 삼성 갤럭시 Z 폴드처럼 안으로 접히는 방식, 카메라는 총 4개, 그리고 물리적인 심카드 슬롯은 없어지고 eSIM만 지원할 가능성이 크고요.
아, 심 슬롯도 없애는군요.
네, 그리고 얼굴 인식 Face ID 대신에 지문 인식 센서가 들어갈 거라는 예측도 나오고 있어요. 최근에는 또 터치스크린 방식도 기존 아이폰처럼 화면 자체에 터치 센서를 넣는 in-cell 방식으로 최종 결정됐다는 소식도 있고요. 아마 뭐 생산 수율이나 터치감 같은 걸 고려한 결정이겠죠.
그렇군요. 와, 정말 기술의 세계는 복잡하네요. 그럼 애플이 본격적으로 폴더블 폰 시장에 뛰어들면 판도가 확 바뀔까요? 삼성 입장에서는 좀 긴장될 것 같은데요?
단기적으로는 그럴 수 있어요. 워낙 애플 팬들의 충성도가 높고 또 앱 생태계도 강력하니까요. 나오자마자 상당한 점유율을 가져갈 거라는 예측이 많아요. 시장조사기관 GSCC 같은 곳에서는 꽤 파격적인 전망을 내놓기도 했는데, 2027년이 되면 애플이 폴더블폰 시장 점유율 45.6%로 1위를 차지하고 오히려 삼성이 22.5%로 2위로 밀려날 수도 있다. 이렇게 봤어요.
45.6%요? 처음 나오자마자 시장의 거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한다고요? 와, 그건 좀 너무 나간 예측 아닌가요? 삼성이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을 텐데요.
맞아요. 그건 좀 가장 공격적인 시나리오 중 하나고 다른 시각도 분명히 있어요. 이른바 애플 효과라는 건데요.
애플 효과요?
네. 애플이라는 이 거물이 시장에 들어오면 폴더블 폰이라는 카테고리 자체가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질 거다. 이런 기대예요.
아, 시장 파이 자체가 커진다.
네, 그렇죠. 예를 들어 지금 폴더블 폰 시장 규모가 2천만 대라고 가정하고 삼성이 절반인 50%를 차지하면 1천만 대를 파는 거잖아요.
네.
근데 애플이 들어와서 시장이 4천만 대로 두 배 커진다면 설령 삼성이 점유율이 30%로 줄어들더라도 판매량은 1,200만 대로 오히려 늘어날 수 있다는 계산이죠.
아하, 그렇군요.
네, 애플 덕분에 폴더블 폰이 더 대중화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측면도 있는 거예요.
그렇군요. 점유율이냐 판매량이냐 이게 관점에 따라 해석이 달라질 수 있겠네요. 삼성도 당연히 대비를 하고 있겠죠.
물론이죠. 삼성도 애플의 참전에 대비해서 여러 가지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어요.
지금보다 가격을 낮춘 중저가 폴더블폰을 내놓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예 화면을 두 번 접는 trifoldable폰 같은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제품으로 기술 격차를 더 벌리려는 시도를 할 수도 있고요.
Trifoldable이요? 와.
네. 확실한 건 경쟁이 더 치열해지면서 소비자들은 더 다양하고 혁신적인 제품을 만나볼 수 있게 될 거라는 점이죠.
자, 폴더블폰 경쟁도 정말 흥미진진한데 요즘 스마트폰 전쟁의 진짜 승부처는 AI라고들 하잖아요. 여기서도 두 회사 간의 차이가 좀 보인다고요?
네, 여기서도 꽤 흥미로운 상황이 펼쳐지고 있어요. 일단 삼성의 갤럭시 AI는 벌써 몇 세대 업데이트되면서 기능이 꽤 안정화됐다는 평가예요.
맞아요.
뭐 실시간 통역 기능이나 화면에 동그라미만 치면 바로 검색해주는 Circle to Search, 또 사진 속 인물이나 사물을 마음대로 지우거나 옮기는 생성형 편집 같은 기능들. 이런 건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유용하게 쓰고 있거든요. 상대적으로 좀 더 성숙한 AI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죠.
맞아요. 저도 그 Circle to Search는 가끔 쓰는데 진짜 편하더라고요. 애플은 좀 늦게 AI 기능을 발표했죠. 애플 인텔리전스라고 했던가요?
네, 맞아요. 애플이 지난 개발자 회의 WWDC에서 야심차게 공개했는데 아직은 베타 버전이에요.
아, 아직 베타군요.
네, 텍스트를 요약해주거나 사진의 일부를 편집하는 Clean Up 같은 걸 제공하기 시작했지만 기능의 종류나 뭐랄까 완성도 면에서는 갤럭시 AI에 비해 아직 좀 부족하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기대를 모았던 AI 비서 시리의 개선 버전도 막상 써보니까 기존보다 반응 속도가 느리다거나 오류가 있다는 사용자들의 목소리도 있고요.
애플답지 않게 좀 삐걱거리는 모습이네요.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원래 AI 분야에서 애플이 좀 뒤처져 있었던 건가요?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드러나는데요. 애플이 AI 성능을 빨리 끌어올리기 위해서 경쟁사인 구글의 AI 모델 제미나이를 시리에 탑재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네. 구글 AI를요? 애플이?
네, 이건 사실상 애플 스스로 우리 AI 기술이 아직 부족하다는 걸 어느 정도 인정하는 셈이거든요.
와, 자기들 기술로 다 해결할 것 같은 이미지였는데 이건 정말 의외인데요.
그렇죠. 애플이 AI 개발에서 다소 뒤처진 배경에는 그 특유의 강력한 개인정보 보호 정책이 있어요. 사용자 데이터를 외부 서버로 보내지 않고 기기 안에서 처리하는 on-device AI 전략을 계속 고수해왔거든요.
아, on-device AI?
네. 보안에는 확실히 강점이 있지만 이게 최신 거대 언어 모델 LLM처럼 엄청난 연산 능력이 필요한 AI를 구현하는 데는 좀 발목을 잡은 거죠. 아이폰 내부 칩의 성능만으로는 한계가 있었던 거예요.
아, 보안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 오히려 기술 발전에 제약이 생긴 거군요. 참 딜레마네요.
네, 그런 셈이죠. 게다가 이런 상황 속에서 애플의 핵심 AI 연구 개발 인력들이 회사를 떠나서 메타, 그러니까 페이스북 모회사 같은 경쟁사로 이직하는 두뇌 유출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다는 보도도 있었어요.
인력 유출까지요?
네, 애플의 자체 거대 모델 AFM 팀에서도 핵심 인력들이 빠져나가고 있고, 새로운 AI를 탑재한 시리 업데이트도 원래 계획보다 늦어져서 2026년 봄으로 미뤄진 상태라고 하고요.
이야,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한데요. 내부에서도 위기감을 느끼고 있겠어요.
보였다고는 하지만 애플의 서비스 부문을 총괄하는 에디 큐 수석 부사장이 최근 법정 증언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AI라는 새로운 기술 변화는 새로운 기회를 만들고 있다. 그러면서 10년 뒤에는 아이폰이 필요 없을지도 모른다고요.
아이폰이 필요 없을지도 모른다고요? 아니, 애플 고위 임원이 그런 말을 했다고요? 이건 정말 충격적인데요?
그렇죠. 물론 뭐 전체적인 맥락을 다 봐야겠지만 업계에서는 이걸 AI라는 이 거대한 파도에 제대로 올라타지 못하면 과거 스마트폰 시대에 적응 못하고 몰락했던 노키아처럼 애플도 위기를 맞을 수 있다. 이런 내부의 위기감을 보여주는 발언으로 해석하고 있어요. 그만큼 AI가 앞으로 스마트폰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와, 정말 격세지감이네요. 아이폰의 미래까지 걱정해야 하는 그런 시대가 올 줄이야. 자, 그럼 AI 말고 다른 면에서는 또 어떤 차이점들이 있을까요?
네, 몇 가지 더 짚어볼 점들이 있어요. 삼성은 아시다시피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TV, 냉장고, 세탁기 같은 다양한 가전제품을 만들잖아요.
네, 그렇죠.
이걸 SmartThings라는 플랫폼으로 하나로 묶어서 집안의 기기들을 서로 연결하고 제어하는 스마트홈 생태계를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이런 확장성이 삼성의 또 다른 강점이다. 이런 평가가 있고요.
아, 기기 간의 연결성. 확실히 삼성은 가진 제품군이 워낙 다양하니까 그런 면에서 유리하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삼성은 스마트폰의 핵심 부품들, 예를 들면 두뇌 역할을 하는 AP칩, 뭐 엑시노스 같은 거요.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디스플레이 패널 같은 것들을 상당 부분 직접 만들거나 계열사를 통해 조달하는 수직 계열화가 잘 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아, 자체 생산 능력.
네, 이게 안정적인 부품 공급은 물론이고 기술 개발이나 원가 관리 측면에서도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죠. 애플은 대부분 외부 업체에 의존하는 것과는 좀 대조적이에요.
그렇군요. 자체 생산 능력도 이게 무시 못할 경쟁력이네요.
맞아요. 그런데 이 모든 기술 경쟁이나 제품 전략과는 또 다른 아주 중요한 변수가 하나 남아 있어요. 바로 글로벌 생산기지와 관세 문제입니다.
관세 문제요?
네. 이게 요즘처럼 지정학적 긴장이 높아지는 시기에는 기업의 명운을 가를 수도 있는 아주 큰 변수가 되고 있거든요.
그게 스마트폰 경쟁이랑 어떤 관련이 있는 거죠? 구체적으로요?
예를 들어 애플은 최근 몇 년간 생산기지를 중국에서 인도로 옮기는 데 꽤 공을 들였고 이제 상당 부분 성공했어요. 그런데 최근 미국이 인도산 제품의 50%라는 높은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거든요.
50%요? 와.
네, 이게 처음에는 애플에게 큰 타격이 될 거라는 우려가 있었어요. 가격이 엄청 오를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50%면 정말 크네요.
그런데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애플에게는 그 관세 부과 항목 중에 반도체 기반 기기는 면제해준다는 예외 조항이 있었어요.
아, 예외 조항이요?
네.
덕분에 인도에서 생산된 아이폰은 이 관세를 피할 수 있게 됐죠. 결과적으로 미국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큰 문제가 없게 된 거예요.
와, 애플은 진짜 운도 좋네요. 그럼 삼성은 어떤가요?
삼성은 상황이 좀 달라요. 삼성 스마트폰의 주요 생산 기지는 베트남인데 앞으로 미국이 베트남에서 생산돼서 들어오는 제품에 대해서 25%의 관세를 부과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이 계속 제기되고 있어요.
아, 베트남은 25%요?
네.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만약에 이게 현실이 되면 갤럭시 S25 같은 주력 모델 가격이 200달러, 우리 돈으로 25만 원 이상 뛸 수도 있다는 계산이 나와요.
25만 원이나요? 와, 그러면 가격 경쟁력에 정말 큰 타격이겠는데요? 이건 뭐 삼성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건 기업의 노력만으로는 통제하기 어려운 외부 변수이기 때문에 삼성 입장에서는 상당히 골치 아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생산 기지를 또 옮기거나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결국 이런 지정학적인 요인이 각 회사의 가격 정책이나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경쟁 구도 자체를 흔들 수 있다. 이걸 보여주는 사례죠.
와, 정말 복잡하네요. 자, 정리해보면 현재로서는 삼성이 미국 시장에서 점유율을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고 폴더블폰 시장에서는 확실히 앞서 나가고 있고 AI 기술 면에서도 상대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완성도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여기에 다양한 가격대의 제품 라인업과 자체 부품 생산 능력이라는 강점도 있고요. 반면에 애플은 전통적인 강자이긴 하지만 AI 분야에서 예상외로 고전하고 있고 폴더블폰 시장 진입은 아직 한 발 늦은 상태고요. 게다가 삼성에게는 관세라는 잠재적인 위험 부담까지 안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 딱 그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 봤을 때 청취자분께서는 이 스마트폰 왕자의 게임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 거라고 예상해야 할까요?
네, 오늘 살펴본 내용들을 종합하면 스마트폰 시장의 경쟁 환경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역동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 이제 단순히 어떤 제품이 스펙이 더 좋냐, 디자인이 더 예쁘냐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요.
네.
얼마나 빨리 혁신하느냐, AI 같은 새로운 기술을 얼마나 잘 소화해내느냐, 가격 전략을 얼마나 유연하게 가져가느냐, 심지어는 글로벌 공급망을 얼마나 잘 관리하고 지정학적 위험에 얼마나 잘 대비하느냐까지 정말 다양한 요소들이 승패를 가르는 복잡한 게임이 된 거죠.
정말 복잡하네요.
네. 현재까지 나온 데이터와 상황만 놓고 보면 삼성이 이런 복잡한 시장 변화에 좀 더 발빠르게 적응하면서 오랫동안 굳건했던 애플의 아성에 상당히 위협적인 도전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애플이 어떤 회사인가요? 과거에도 몇 번이나 위기설이 나왔지만 그때마다 혁신적인 제품으로 멋지게 부활했던 저력이 있잖아요.
아이폰 사용자들의 엄청난 충성도와 강력한 iOS 생태계는 여전히 애플의 가장 큰 무기고요.
그렇죠. 그 저력은 무시 못하죠.
앞으로 나올 폴더블 아이폰이나 더 발전된 애플 인텔리전스가 공개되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격차를 벌릴 수도 있겠죠.
충분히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일부 분석가들의 경고처럼 AI라는 이 거대한 기술 혁명의 파도 앞에서 애플이 방향을 잘못 잡는다면 과거 화려했던 휴대폰 제국이었지만 스마트폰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노키아와 같은 길을 걷게 될 가능성도 정말 완전히 없다고 할 수는 없을까요?
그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렵겠죠. 그만큼 AI 전환이 중요한 변곡점이라는 의미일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흥미롭게 지켜봐야 할 포인트이고, 오늘 저희 이야기를 들으신 청취자분께서도 나라면 어떤 선택을 할까? 혹은 10년 뒤 스마트폰은 어떤 모습일까? 한 번쯤 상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뉴스톡톡이었습니다.
삼성전자는 폴더블폰과 갤럭시 AI 혁신으로 미국 시장 점유율을 높이며 애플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특히 갤럭시 Z 폴드 7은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죠. 애플은 2026년 폴더블 아이폰 출시와 구글 AI 협력으로 반격을 준비하지만 삼성은 폴더블 시장 선두를 유지할 것입니다. 애플의 시장 진입은 폴더블폰 시장 전체를 키워 삼성에게도 출하량 증대 효과를 가져올 전망입니다. 미래 스마트폰 경쟁, 앞으로가 더욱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